준영님 여기서 키가 제일 작나요?
죽여! 다음 문제.
왜 행복해 보이지?
아니야, 이번 문제는 이길 것 같아.
음.
다음 거는
그래.
노래고?
노래 먼저?
오케이.
오케이.
노래고 알려줘야겠는데?
이쪽으로 오세요.
네.
오케이.
우와, 진짜 예쁘다.
상자에 음악들이 들어있는데 이거를 설치하면은 바로 음악이 재생되거든요.
어. 네.
듣고 나서 정답을 외치시고 말하시면 됩니다.
그럼 내, 네.
아, 이러고 끝나버렸어.
아니 이거 너무 쉽다. 아니 이거 쉽다 구대잖아 너무.
그니까 이거 십더구대 너무 심해요.
아니, 아니 근데 아니 아 그러면은 이번 게임도 저희가 이겼네요.
아마 우리 지면 끝이네.
걸?
우리, 어, 우리 좀 큰일 난 것 같네.
아 근데 나 진짜 최선을 다했어. 근데 좀 어렵더라.
어, 어, 맞아. 근데
준영님 웃고 계신 것 같은데 보니까? 아닌가?
나 무슨 소리야? 나 진짜 최선을 다했어.
중력은 입꼬리 올라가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어허.
아,
다음 이제 뭐 할까요?
만 이기면 되는 건가?
이 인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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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까요?
인물 사진?
어, 인물 사진도
인물?
인물 인물 좋다.
궁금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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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아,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어, 가만히 가만히.
어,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여기 앞에 나가면 이제 인물들이 있을 거예요.
헉!
누가 있는지 저도 모르겠는데 하여튼 보자마자 바로 정답 외치시면 됩니다. 아까처럼. 그럼 가볼까요?
네, 네.
네.
네. 앞으로? 어? 어?
어?
어?
개그맨인데?
어?
잠깐만.
정답, 정답. 양재준?
엥?
엥?
누구시지? <laughs> 누구셔?
왜 알잖아.
누구시지?
그 티비 틀었을 때 개그 프로에 나오시는 저기
맞아.
어, 엥?
그치 그치 알지 알지. 그 웃는 게 참 예쁘신 분인데 이게 어...
개그 프로요?
아,
여러분들 정답 아니고요. 그 너무 어렵다 싶으면 넘어가셔도 괜찮습니다. 서로 합의하에.
너, 넘어가는 거 어때요?
넘어갈까?
어...
네,
오케이 패스. 아, 정답은
넘어가죠.
네.
뭐였어요?
정답은 김재준이라 그랬는데 강재준이었습니다. 아까.
아, 갈 때 뒤로 가야 돼 아니면 그냥 가?
아, 이거 했는데?
정, 정,
네, 뒤로 가세요. 뒤로 가세요. 자, 하나, 둘, 셋 하시면 노신 거예요. 하나, 둘, 셋, 돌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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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정답, 정답.
중행 정답 외치세요.
김원효, 김원효.
정답입니다.
오케이.
코 나오신 분 아니에요?
박중래, 박중래 어떻게 하는 거야 저거?
양아지!
아, 네.
삼, 이, 일, 나오세요.
정답.
어, 이건 뭐야?
메구밍.
네, 정답입니다.
다음.
오세요.
메구미는
삼, 이, 일, 예.
어 잠깐 시그
정답. 카네키켄. 다음.
오케이.
아, 개 같은 좀 천천히 맞춰마셔.
네, 여러분 그냥 여러분들 그냥 걸어오세요. 예, 그냥 그냥 걸어오세요.
바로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정답.
누구세요?
하치만. 다음.
예, 다음.
어! 이거는 내가 양보해줄게.
뭔데 이게?
이게 뭔데?
아, 이거는 그럴 수 있지.
아 정답, 정답.
어?
아, 아, 이걸 모르네.
마마.
이걸 모르네.
아, 드립 드립.
좋아야 되나?
자, 그럼 넘어오세요.
아!
이거는 아마 모르, 모를 것 같아.
뭐 모르겠어.
어? 안녕하살법!
어, 이거 많이
그거밖에 모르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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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봤어.
안녕하살법
나도 그거밖에 몰라.
되게 많이 봤어.
받아치기! 정답 이렇게 주면 안 되나?
후지와라 치카였습니다.
예.
성 성도 외우는구나.
그러니까 성을
좋아하는 사람의 성을 외우는 게 잘못된 거예요.
자, 십. 자, 여러분들 이십 대 십육으로 중령님, 마마님 팀이 이겼습니다.
거기는 보자. 빰빰. 와, 우리 첫 승리야, 중력!
빠람.
음.
아, 다음 무슨 게임 할까?
나는 모두의 마블이 재밌을 것 같긴 해. 아마 시청자분들 대다수가 봤을 수도 있어요.
그려마. 우와, 뭐야,
어,
해신마블이라고.
우와! 어, 개신기해!
우와! 헉!
자, 일단은 제가 설명을 할 건데 저희가 여기가 시작 지점이에요.
우와, 뭐야, 이거? 네.
이제 주사위를 굴릴 수 있어요. 여기서 보면 우클릭을 하면은 주사위가 이렇게 굴려집니다.
헉, 우와!
오.
여기 보면 무인도도 있습니다. 무인도는 이제 여기서 한 턴 쉬어가야 하는 꽃게가 기다리고 있고요.
아하.
정글찰.
어.
승리 포인트는 뭐냐면 두 바퀴를 돌 건데 두 바퀴를 먼저 도는 팀에게 플러스 이십 점. 가장 점수가 높은 팀이 승리. 먼저 들어간다고 이기는 게 아니라 합산이 높은 팀이 이기는 겁니다.
어. 오진 돌립니다.
네.
오늘 운이 좀 안 좋네.
아!
일.
<laughs> 여기로 가면 되는 거지.
우클릭 몇 점? 마이너스! <laughs>
네, 마이너스 오 점으로 시작합니다.
아, 마이너스 점수도 있구나. 아,
두 칸.
오, 이.
제발, 제발.
몇이야? 초록이 제일 높지 않나?
플러스 십 점!
제발.
아닌가?
어, 와, 말도 안 돼!
와!
이거 뭐야?
말하는 대로.
갑니다.
<laughs> 중력 믿는다.
자, 저는 사 점.
사 번.
나이스! 무난한데?
자, 물음표.
어?
어, 뒤로
뒤로 세 칸.
아니.
세
한 칸, 두 칸.
나이스! 마이너스 오 점!
백. 어, 이
두 칸.
이?
나왔는데?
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하나, 둘?
물음표다, 물음표다.
물음표. 아!
야! 양아지!
물음표가 얼마나 치는 거죠?
정글
아!
안턴.
차이! 사 나왔다.
글자예요.
하나, 둘, 셋, 넷? 맞나?
제발,
네.
보여주나?
제발.
보여주나?
제발. 일,
보여주나?
잠깐만요.
일 안 나왔다.
나이스!
나랑 여기서 사는 거야.
사이가 너무 좋아.
숫, 이, 어, 세계여행이다!
나빠.
다음 턴에 하는 거죠?
다음 누, 누구 차례지?
예.
네.
양아지 어떻게 손이 이랑 이만 뽑냐?
그러면 저기 앞에 초록색으로 가도 되나?
네, 마마가 원하는 대로 가고, 그리고 수, 주사위도 굴릴 수 있는 거지.
음, <laughs> 돈깨 말하지 또.
오케이. 바로 앞에 그냥 초록색으로 가버리기?
점수 먹고, 주사위 굴려서,
<laughs> 점수 먹고 굴려서
와.
오, 셋,
하나, 둘, 셋, 넷,
아, 망했다.
넷, 다섯.
다섯!
와, 뭐야?
와, 점수 개 잘 먹는데?
미쳤어!
만능님 혹시 중간 집계할 수 있나요, 점수?
중간 집계는 현재 이십오 대 구십입니다.
네.
뭐요?
<gasps> 구십이요?
야, 양아지!
와, 뭐야, 근데 마마.
아이, 마마 버그야, 저거.
와.
아니, 초록 빌딩 개 잘
예!
운 너무 좋아.
먹어.
나 행운의 부적 같은 존재. 하나, 둘, 셋, 넷, 다섯!
셋, 넷. 아니, 마마가 너무 잘해!
버그인가?
끝낼게.
헉! 진짜
나이스.
사, 끝.
끝나나? 아!
자, 그러면은 남봉님 첫 번째 들어갔으니까 최종 스코어
두구두구.
네.
팔십 대 백삼십오로.
이거
아니,
예.
안 맞는 것 같은데.
느그아지가 빨간색에 미쳤어요.
아니, 느그남봉님. 느그남봉님 계속 너무 느려요.
아니, 왜 우리가 이기냐고!
우와, 뭐야?
느그아지입니다.
어, 러시안 룰렛.
우와, 우와!
개신기해.
이 가운데 상자에 넣어놨습니다, 리볼버.
근데 러시안 룰렛은 그냥 개운빨 아닌가요?
우와.
뭐지, 이거?
이거 총 가져가도 되나요?
공격 피해점.
와, 쏘지마, 쏘지마, 죽어, 죽어!
사용 설명서는 슬래시 장전을 하시면은 탄환이 랜덤으로 단, 장전이 되고요. 그러니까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못 죽일 수도 있고 뭐 장난감이 막 나갈 수도 있고 막 그래요.
네.
네,
네.
맞을 것 같.
당연하지 러시안 룰렛인데요.
네. 네.
네.
상대팀한테 한 명을 지정해가지고 당연하지 질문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당연하지.
어.
상대가 만약 당연하지를 못할 시 총알을 한 발 발사할 수 있습니다.
아.
어?
음.
하고 싶은 분 계신가요?
내가 양아지님한테 할게요.
어?
오케이.
양아지님.
네.
본인이 귀엽다고 생각하시나요?
<laughs> 당연하지.
아, 아, 당연하지, 씨! 아, 이거 당연하지! 아!
마마 언니.
어, 어?
엉덩이 좋아하지?
당연하지.
아! 안 돼!
남봉님, 아스나보다 제가 더 귀엽죠?
뭐지?
아, 남봉 뒤져, 그냥!
쏴라.
네. 설마 죽겠어?
나이스!
어, 아니네, 아니다, 아니다.
살았다!
오, 뭐야?
오케이. 마마, 마마님은 평소에 씹덕을 혐오하는 척 하는 거다. 나는 사실 씹덕이다. 나도 씹덕 코인이 타고 싶다.
아, 인정이지.
차라리 날 쏴! 난 씹덕 혐오자야!
딱대! 간다!
과연? 어, 뭐야?
아!
에이, 에이, 제...
와.
아지야, 남봉님이랑 우결하고 싶지?
언니, 나 죽여줘.
야, 양아지! 나는 그래도 그 정도 질문은 당연하지라고 해줄 거야. 야, 이 느그라지야.
죽여!
죽여, 날.
간다!
날. 어?
와, 아니네, 어.
폭죽 터졌어!
폭죽, 폭죽, 폭죽.
어? 중령님 약점이 있으시다고?
어?
어.
아, 내가 약점이 어딨어?
어? 그래요? 중령님 여기서 키가 제일 작나요?
죽여! 빨리 죽여!
야, 이 나쁜 투수 새끼들아!
이 새끼 패배!
진심은 공격은 많이 한다!
당장 패배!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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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어.
치킨이다. <laughs> 중력아 괜찮아?
양아지, 그걸 건드려? 아, 오늘 양아지한테 잘못하면 선 넘을 수도 있겠는데?
넘어.
<laughs>
마마 언니, 사실 중령님한테 관심 있지?
어, 어, 어? 날 쏴! 날 쏴!
아!
어, 뭐야 이거? 어렵네?
꽝이다, 꽝이다. 아.
아, 휴.
아, 정말 언...
중력 가자. 진짜 센 걸로 한 방 해줘.
남봉이 애니 좋아하지?
당...
아니!
아, 너무 센데? 당연하지!
야!
아! 그걸 당연하지라네.
중력!
아!
아, 나 진짜 일반인인데, 아.
중력 나 무슨 짓이야!
게임
잠깐만요.
그,
삼 대 일인 것 같아요.
잘한다, 중령님.
이상해요.
음.
마마!
마마, 널 갖고 말겠어.
마마! 지금까지 다 연기고 실제로 설레고 있지.
어, 셌는데?
도키도키 두근두근하지?
Oh my.
간다!
나이스!
안 돼!
내가 한번 그 당연하지 않았게. 어떻게?
당연하지 않으신다고요?
음.
남봉님! 당신 이름 김남봉이지?
당연하지.
어?
아니,
뭐야?
아니, 아니 그렇다고 아니 박중혁 마마님이랑 잘 안 되면은 너 소개팅 또 나갈 거지.
죽여줘.
어?
죽여줘. 그럴 리 없어.
오케이.
어?
어?
쏜 거야?
쏜 거 아니?
어, 남봉님.
어, 이거 쏜 거 아닌 것 같은데?
네, 송에 만
으아!
잠깐. 안 돼.
그러면은 이제 게임 전체 스코어 삼 대 이로
안 되는 거 없어.
아,
아, 어쩔 수 없네. 아, 진짜.
결국
뭐야, 뭐야!
결국 중령님과 마마님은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이거 그 약속은 확실하게 이행해 주셔야 돼요.
벌칙이 뭐였지?
이, 일일 우결.
일일 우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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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날짜는 내가 정하면 될까?
어, 어,
어머머머머, 뭐야, 뭐야,
아, 우리 이따
어, 어.
리드하는 남자 대박.
얘기, 이따 얘기 한번 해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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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아, 진짜로.
리드하는
어, 어, 어,
그, 그,
남자.
어, 어.
그러자.
오졌다.
오늘 컨텐츠 성공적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와, 재밌었어요.
아, 완벽했어 진짜.
재밌었어요. 꿀잼, 꿀잼. 꿀잼, 꿀잼.